아, 짜증.
여기 피 존나 금방 찬다.
오, 잘 먹었어. 안 죽을 줄 알았는데.
<laughs>
죽었어, 씨발. 시간 개 끌리는. 합계 snowballing. 아, 베인이야? 내 사고인데 브랜드 베인 존나 센데? 아니, 브랜드가 존나 센데?
잘 가요.
브랜드가 진짜 세다니까. 존나 세, 저거.
알고 있어요. 그래도 룰루도 쉴드 나쁘지 않잖아요.
룰 처음 들었는데? 실 나쁜데, 그러면? 진짜야, 임마. 웃으라고 한 소리 아니야. 아, 저 CS 못 먹겠다네. 아, 형 Q 깔끔하게 맞춰. 아,
<laughs> 어, 잡았네요.
깔끔했다. 깔끔했지, 무빙 방금. 존나 깔끔했지?
나이스요.
아, 뭐야.
당했네요.
아, 이거 오바다. 죽은 불꽃 속에. 죽어. 그리고 내, 이제 좀 더 빨리 잡아, 아니, 베인 좀 빨리 잡았어야 돼. Q 못 맞췄어.
아트록스 노플.
점프해요.
뭐야, 제이스 이거.
아, 물량 하나 더 먹을 거야. 아, 그럼 사라지네. 아, 일부러 안 먹었네. 아, 라인 족됐다, 이거.
가고 있어요. 들어가요.
선, 터졌다.
아이고. Nice, Q. Nice, 차. 잡아요. 나이스. 브라보.
샤샤.
이게 깔끔했고, 라인도 존망했네. 제이스. 제이스 텔 무조건 쓰겠네. 아, 텔 안 쓰겠다.
텔 쓰면 바로 잡아버리죠.
라인 개망했다, 근데 제이스 텔까지 안 쓸까? 아, 근데 내 라인이 망했어.
<laughs>
어, 나이스. 저걸 맞추네.
형 집 가지 마요. 바로 갈게요.
아, 그래, 존나 싫어. 아, 우리 둘 다 다노텔? Bottom 다노텔? 나이스!
같이 밀고 갈게요, 이번에는.
깔끔해, 정글 이거 스코어식이야, 이거.
죽었다.
야, 빨리 육 찍고 복 갈게요.
미니언 존나 많은데 왜 싸워, 씨발탱아. 장애 있어? 미니언 30마리인데 싸우고 있어, 미친 새끼가.
30씩이나 있었어요?
30마리 있잖아, 여기.
위에서부터 다 먹고 가야겠다.
오케이. 아, 이거 맞아야 돼. 어쩔 수 없다. 와. 야, W 한 방에 130 나가는데? 브랜드?
잘 가요.
오.
아니면 top 안 되고 그냥 소조 먹고 갈까?
그래도 괜찮고. 니가 알아서 해라.
라인 어차피 무조건 밀릴 텐데 또.
마, 와드 아직 안 했어.
가요. 어?
아, 플래시 있었네?
아까, 아, 그 이속이었나 보다.
그렇지, 아까 못 썼다. 아까 안 썼다.
우리 아까 우리 플래시를 안 쓰고 못 쓰고 잡았나 보다. 제가 못 썼나 보다.
네.
형아야, 본 라인 밀린대, 이제.
빠질게요. 네. 그냥 정글 먹고 6,
애들, 아직도 no spell이야. 베인 힐 40초 정도 남았어.
일단 6부터 찍고 갈게요, 그러면. 어차피 지금 jungling은 잘 되고 있으니까. 하나 더 먹으면 6인데. 보 찔렀다가 레드 먹고 해야겠네.
있음?
미드도 뭐 CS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으니까.
어.
브랜드 개피.
됐어.
아이고! 르블랑 노플려. 블루 스틸 해야겠다, 그러면.
뭐?
르블랑 노플. top 쪽에 있어요. 아트록스.
아이,
아트 여기, 아트 여기.
아,
일단 블루 스틸 할게요.
잠깐.
배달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저 mana 좀만 채워야 돼요. 좀 채워야 돼요.
하고 다이브는 안 된대.
아, 뒤에서 그냥 날려드릴게요.
잡았다, 이거 다 잡았다. 야, 들어온나.
갈게요. 뒤로.
들어온다. 다 잡았다. 힐이 때, 베인. 풀은 없다, 아직.
네.
아, 베인부터 잡지, 그냥, 그거야.
잡을 수 없어요, 그거.
오케이, 나이스.
이거, 형.
내꺼, 잡아.
마무리돼요.
오케이! 플래시 안 써도 되는데.
어, 정글 캐리가 이거.
나이스.
갈게요.
아, 한 줄 같이 밀어줘. 다음 라인.
알았어요.
아빠. 베인 플래시 옴, 이제.
아니, 아니, 안 바빠요. 상관없어요. 갈게요.
나 그냥 top에다 텔 쓸게.
나이스, 나이스.
네. 아, 뜨거. 미친. 아, 뜨 광전사 같노?
아, 저 그냥 AP 두 개? 아, 신발 바꿔, 신발 살까? 아, 되돌리기 안 되네. 씨발 거. 일단 베인 플래시 왔음, 이제.
저 잠시만 전화 좀요.
이마 노플.
Top 테라피다. 테라피는 것 같아.
브랜드 노플이고, 일단. 야, 솔령한다, 애들. 아까비, 아. 아, 내 6렙 씨발 한 마리. 진짜 아깝다. 그래도 씨발 스틸 시도로 내볼 수 있다. 오케이, 깔끔하고. 제발. 아, 씨.
다이브 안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아.
브랜드 존나 뭐하는데? 스킬샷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쓰레기지? 존나 뭐하네.
해볼라면 해보자. 어? 이거 밀어버릴게. 같이 밀, 아, 밀어야 돼, 이거.
르블랑. 르블랑 올라가.
아, 밀어야 돼, 이거. 밀고 내가 알아서 살아야지, 뭐. 살 것 같은데? 어. 밀 수 있었어. 르블랑 아트록스.
아, 이거 브랜드, 씨발. 플래시 없는 걸 알고 브랜드. 안 돼, 일단. 죽었다, 이거. 제발. 나이스. 자. 아, 판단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아, 베인은 베인이다, 그래도. 아, 이거, 씨발, 브랜드한테 풀딜러.
간다, 이거. 아, 좀 무조건 미드 간다. 간다. 제이스도 간다. 제이스도.
Thank you.
타볼라나? 아, 타볼 것 같기도 하고. 오,
아니야. 뭐, 브랜드 있다.
이거.
브랜드 있는데? 깜짝이야, 씨발.
저 블루 나옴, 이제.
아, 씨발, 대포. 아, 브랜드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아, 뭐야? 아, 르블랑, 아.
아, 이제는 진짜 베인을 이길 수가 없다.
불 못 봤네.
개피. 브랜드.
안 되냐?
아, 이거 오반데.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샷. 나이스. 우리 하나 존나 잘했네. 들어갔어.
아, 내 씨야, 내 밴카드 받은 브랜드 밴해야겠다. 아, 브랜드 씨발 진짜 존나 세 이거. 아, 야, 씨발 존나 세 그냥 브랜드한테 씨발. 아, 근데 존나 세다니까. 아, 씨, 아, 아, 그치.
당연하지.
라면 21번이야?
당연한 거야, 이거. 야, 오랴. 하나, 들어가야지, 씨. 뭐. 네, 이거. 한 필요 이거 확실하게 해야 돼, 정우야.
뭐야, 저 병신 새끼. 아이고. 다 잡을 수 없대, 이거? 들어갈 수 있네. 911.
하고 있어, 지금. 너 쌤이.
말이 없나?
아, 궁 죄송해요. 르블랑 날라갔네.
어, 내 스턴 걸라 그랬는데.
아, 저 궁 못 맞췄어요. 아무도 못 맞췄어요.
아, 진짜.
네, 그냥 르블랑이 피한 거예요, 방금. 뭐, 블루는 이제 솔블루 할 거고. 아, 전화하느라. 근데 오리가 방금이랑 아까랑 왜 자꾸 물리지?
그러니까.
너무 아픈 건가? 아트록스가 템을 진짜 병신같이 가네요.
흑운사를 누가 이거.
저 땅으로 가지. 용 30초 남았어요.
내가 아예 bottom 쪽으로 가 있을게.
미드에 르블랑 분신.
용, 저 바다라서 뭐.
아, 아트록스 있어요.
어디?
용 앞에. 베인이랑.
나 빨리 밀고 갈게.
네. 잡았어요. 일단 뭐, 미드 밀어도 될 것 같은데요.
나 용.
try해도 되고. 나눠서요. 형, top 가요, top. 템 사올게요. Top.
아, 간다.
애들 다 나와요. 지금 다 나왔어요. 이거. 이거.
나 없는데 괜찮아?
어우, 데미지 봐. 각오는 있어요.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레넥톤 오셔야 돼요.
간다.
그죠?
아! 데미지 존나 안 나오네 진짜 씨. 와우.
씨발, 레이도 존나 세. 내 Q 한 대 못 쳤는데 죽었어, 쟤.
미친. 이거 뭔데? 어디로 달려?
<laughs> 혹시나 해서요. 바로 낚시해도 될 것 같고 그냥 봇 밀어도 될 것 같고.
너까지 밀 수 있나? 밀 수 있을 것 같아.
라인이 지금 CS가 좋다 보니까 뒤쪽에도 와드 해놔야겠다.
밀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거 안 넘어가지네.
아, 실버를 씨발 뭐? 또 바로 가면 되겠네.
블루. 언제 나오지?
아, 저 왜 이렇게 빨라?
템 좀 사올게요.
아무튼 너고.
아, 비전 Q 할걸.
와우. <laughs>
확실하다니까, 이거. 아,
탱 가니까 확실히 데미지 안 나온다.
뭐야?
아트 미친.
어.
수은 없다. 베인 수은 없대. 힐 줄게. 아, 죽었어, 레넥톤.
<laughs>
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데미지, 이거 진짜.
그니까 브랜드 궁을 다 맞았어, 그러니까.
헥스.
미쳤다, 데미지, 이거.
어.
안 꺼져, 씨발년아.
뭐야, 이 와중에 내 킬 아니네. 와, 깔끔하네.
<laughs> 못 끝낼 것 같은데? 끝낼 수 있나?
끝낼 수 있을걸요.
메인 1초.
아, 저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아, 간다, 그러면.
텔 뭐죠, 이거?
<laughs> 제이스.
아, 아니요, 르블랑 텔 썼어요. 깔끔하게 이겼네.
와, 레넥톤 개 하드 캐리 깔끔하다.
나 수고했어요, 이거.
진짜 깔끔. 와, 브랜드 진짜 밴해야겠다. 와.
아, 근데 그라가스가 존나 잘 밀어줬어, 초반에.
브랜드 씨발 너무 세다, 브랜드. 와.
에스플, 게이득. 아, 아니네. 내가 에스플이 아니었어.
트로가, 트로?
<laughs>
아, 망했는데.